몽크 전직 수도원이겠지 뭐. 몽크 전직은 수도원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잔마이기 때문에 말만 걸면 바로 전직을 할 수 있다고요. 자, 잡을 탄지까지 찍으려고 하면은 오, 오, 많이 찍어야 되는데. 자, 새로운 장비 주세요. <laughs> 그거 해피님이 버스 태워줘서 그나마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탄지신통 큰 크로 연신전환장. 오케이, 여기 있다. 크로를 받아야 되는군. 잡내만 후다다다 까봐야지. 어, 공속이요? 어, 숟가락? 숟, 숟가락발이요? 어, 숟, 숟가락발? 자, 침투 세 개만 빠지면 된다 이거지. 서 있을게 혼자라는. 아이씨, 몇 마리가 겹쳐 있는 거야 저거.
뭐야, 탄지가 찍혀버렸네? 써볼까? 탄지를 일 레벨짜리 톡 쏘고 톡 쏘고. 그러면 탄지 이 레벨만 더 올려서 삼 렙이랑 M 소모가 다른가? 아, 그러네. M, M 소모량이 늘어나는구나. <laughs> 데미지가 만 데미지 나와. 그래, 저번에도 이랬어. 저번에도 이랬어, 탄지가. 칠십오 대 십 퍼센트 데미지 증가하고 구십 대 십오 퍼센트 증가 더 있는데. 그래, 저번에도 이랬어, 딜이. 오한테 눌러야 되는데. 만엠, 좋아요. 네, 그러, 그러, 그, 그래서 두 시 반이네요. 알고 있어요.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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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알고 있어요. 피가 없어서 렙업하고 가려고 그랬던 거예요. 음, 아무튼 탄지가 이렇게 세요, 지금. 일 렙 쏘는데도 이러잖아요, 지금. 네, 그래서 M 걱정이 없는데, 왜 사람들이 탄지하면 M약, 엠약 들어요 라고 그러는데, 이게 귀찮으면은 M약 먹는 건데, 안 귀찮으면 그냥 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얘는 보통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쏘고 파리하고, 쏘고 파리하고 이거 하는 식으로 이제 진행하면은 delay가 별로 없거든요. 반대로 쏘고 축키 땡기면 바로 움직여지고, 쏘고 축키 땡기고 움직이면 되고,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이것도 돼서 뭐 돌리기 나름이라 이게 이게 조금 노가다가 귀찮아서 그러긴 한데, 이게 아, 나 이거 근데 천천히 쓰는 게 더 잘 빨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이게 연속으로 막 미친듯이 막 난사하는 것보다 그냥 한 번씩 툭툭툭툭 누르는 게 더 잘 돼, 잘 빨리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많이 위험해요. 일 렙짜리가 칠천육백, 오 렙짜리 써보자.
<laughs> 만 오천. 아, 만 오천 나온다, 만 오천. 자, 컨버터 빠진 상태고요. 일단 뱀 대가리 먼저 잡아버릴게요. 푸티한테 일 레벨짜리 육천, 오 레벨짜리 만천? 맞나? 오 레벨짜리 만천 뜬 건가? 오 레벨 만 이천, 일 레벨은 육천 그렇게 뜨네요. 렌타가 좀 심하긴 한 것 같아요. 육천 정도 나오네요. 이게 지금 무기 팔십, 아, 칠십오 렙 때 탄지 데미지 십 퍼센트 증가되는 거가 안 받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구십 대 십오 퍼센트 또 올라가는 것도 있는데 이것도 안 받은 상태고요. 자, 잠깐만요. 뭐가 달라질지 축기 속도 보이시죠? 이 축기 속도랑 이 탄지신통 쏠 때 요 속도 있잖아요. 요게 곡해가 섞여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낙원단 부츠 팔십오 렙이 되면 곡해 영 점 삼 초가 잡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연사력이 빨라지고 이제 뭐 쉽게 얘기해서 총알 장전 속도랑 쏘는 속도가 빨라져가지고 게임이 쾌적해집니다. 아, 아, 맘상이 되게 부재. <laughs> 어, 그건 맞기는 해요. 덱시도 더 줘야 되는데. 자, 이제 지금 보세요. 이제 탄지 쏘는 속도랑 이 캐-, 캐스팅 올라가는 거 다르죠. 쏘는 속도 달라졌죠. 이게, 이게 팔십오가 되면 낙원단 부츠 곡해 영 점 삼 초가 잡혀서 그러는 거거든요. 축기 속도도 이제 달라져요. 요딱으로 모아요, 이제. 그래서 이게 팔십오 렙이 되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게임이 되게, 되게 쾌적해져요. 예. 그러니까 팔십오가 되면은 저 곡해가 잡히면서 게임이 되게 쾌적해집니다, 이게.
아, 나한테 몇 개요? <laughs> 자, 근데 이게 탄지신통이 원거리에다가 지금 원샷이 나서 이게 잡는 게 엄청 느려가지고 좀 거지 같기는 한데, 솔직히 이 빡센 휘린드가 존나 쉬워요. 이 빡센 휘린드를 존나 쉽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야, 나 방금 왔어, 미친놈아. 뭐 오자마자 퇴근시키려고 그래. 물버프 받으러 마을 어때? 자, 탄지 이제 오 레벨로 데미지 비교할게요. 지금 스탯은 힘 구십구, 어질 오십, 덱스 오십육인 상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오 렙으로 만 삼천오백 데미지, 만 삼천팔백 데미지, 만 삼천구백 데미지. 딜이 쩔긴 한다. 이제 레벨업을 딱 해서 구십 렙이 돼서 데미지 십오 퍼센트 증가 옵션을 받았어요. 자, 가봅니다. 핫 만 육천이 나오네요. <laughs> 딜 미쳤네. 속성 컨버터 안 매긴 건데. 속성 안 매겼는데 만 오천 딜이 나오네요. 미쳤네, 딜이. 딜이 제대로 오버치네. 스킬 포인트는 일단 요따구로 줬고요. 탄지신통으로 육성하는 라인으로 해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장비는 only 낙원단으로 지금 똘똘똘똘 말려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데미지 증가분도 확실하게 봤습니다. 거의 어, 천 이상이 올랐고요. 탄지신통은 확실하게 가성비 갑인 스킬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걸 완료했습니다.